중고차 감가 요인 top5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5 먼저 설명드릴 건데요. 차량의 부식이 심하거나 적재함 바닥이 울었을 경우에는 감가 요인이 됩니다. 화물차 감가 요인 top4는 wing body에서 물이 새거나 카고차 적재함 날개가 휘어 들어갔을 경우에는 감가가 많이 되는데요. top3는 사고차 유무인데요. 저희가 차량을 매입하러 갔을 때 외판이 깨져 있거나 생뚱맞은 라디에이터가 너무 신품으로 들어가 있다, 주위에 잡아주는 고정 볼트나 브라켓류들이 부셔져 있다라고 하면 사고차라고 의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희가 보는 중고차 전산이 있는데요. 그 전산 안에 사고가 너무 많이 났던 차량들은 감가 요인이 됩니다. 대망의 top2입니다. 바로 탑다리인데요. 부셔진 탑을 수리하는 거는 도저히 불가능하여 중고 탑이라고 하죠. 중고 캐빈을 구매해서 탑을 교체한 차량입니다. 대망의 1위는 엔진 소리입니다. 엔진 소리가 많이 좋지 않거나 남아가스가 너무 많이 나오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감가가 제일 심한데,